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큰 목소리를 하려고 했더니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, 우리 청장님이 그 우리 풋살에 대해서 아까 이제 우리 개식 있기 전에 잠깐 저하고 이제 얘기를 나눴었는데, 아, 다른 분보다는 그 풋살을 갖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풋살의 그 저변 인구가 상당히 많은 거에 대해서 그 대신에 수원시 체육회에 들어가 있지 않는 이런 이제 어려움도 같이 얘기를 하고 오셨는데요. 어, 실제로 저희들이 있는 이 솔대, 아, 여기 그 풋살 구장 말고도 바로 옆에 솔대 구장이 있는데 거기 아주 잔디가 아주 안 좋았었거든요. 근데 그거를 올해 이제 그 청장님 작년에 보시고, 아, 올해도 좀 더 고쳐주기로 했는데, 아, 실제로 저 풋살 그러면은 여러분이 전부 다 아시는 것처럼 풋살이 실내 축구입니다. 그리고 또 그 실내 축구, 또 전부 다 그 미니 축구라고도 하는데, 제일 그 우리가 지금 그 염원을 담고 있는 게 뭐냐면 실내 구장이 없습니다. 저희들이 여기 좋은 데에도 실내, 실제로 실내가 어떤 뚜껑이 덮여 있고 막혀 있다면은 실제로 비나 아까 말씀하신 청장님 말씀하신 대로 여름이나 겨울에도 할 수가 있는 운동이 실내 그, 그 축구, 다시 말해서 풋살이거든요. 근데 수원 같은 경우 자체가 축구는 어떤 그 삼성이 된 게 있으면서 어떤 축구의 메카로는 잡혀, 자리 잡혀가는데, 아, 축구보다도 더 기본적이를, 기본기를 가꾸는 풋살이 아직 그 실내 축구장이 없다는 게 조금은 좀, 좀 아쉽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여기 모이신 우리 풋살 가족 여러분들이 우리 청장님이나 또 수원시장님이라든가 시에다 많이 건의를 하셔가지고 올해나 내년에는 우리 풋살인들이 염원이 실내 구장이 꼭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분명히 그 노력하겠지만은 그 저하고 저희들 그 풋살 그 관계되시는 뿐만 아니라 우리 이 가족, 그 특히 그 학부모님들이라든가 그 우리 가족분들이 많이 하셔야지만 실제로 우리 염원이 실내 구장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. 아, 내년에는 아, 저희들이 이런 그 아동 축구 교실을 했었을 때 아, 전천후 할 수 있는 축구, 아, 실내 구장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 좀 많이 도움 주실 거로 보고요. 아, 오늘 같은 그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황사 때문에 조금 걱정이 되는데 이왕 나오셨으니까 재미있고 추억 만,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다음은 회원권 추첨이 있겠습니다.